7장.
사랑하는 친구 여러분, 이와 같이 우리를 이끌어주는 약속을 받았으니 안에 있든 밖에 있든 우리를 더럽히거나 우리의 주의를 흐트리는 것과 관계를 깨끗이 끊어버립시다. 우리 삶 전체를 하나님을 예배하기에 합당한 성전으로 만듭시다.
하나님께로 이끄는 근심.
우리를 믿어주십시오. 우리는 한 사람도 해친 적이 없고 누군가를 이용하거나 속인 적도 없습니다. 내가 여러분의 흠을 잡는다고 생각하지 마십시오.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나는 어떤 경우에도 여러분과 줄곧 함께할 것입니다. 사실 나는 여러분을 크게 신뢰하고 있습니다. 내가 여러분을 얼마나 자랑스러워하는지 여러분이 알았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온갖 수고에도 불구하고 나는 기쁨이 넘쳐납니다. 마케도니아에 이르렀을 때 우리는 편히 쉴 수 없었습니다. 교회 안의 다툼과 우리 마음속의 두려움으로 인해 우리는 계속 초조하고 불안했습니다. 우리는 사태가 어떻게 마무리될지 알 수 없어서 긴장을 늦추지 못했습니다. 그때 풀이 죽은 사람들의 기운을 돋우어 주시는 하나님이 디도를 도착하게 하셔서 우리의 기운과 마음을 북돋아 주셨습니다. 우리는 그를 보는 것만으로도 기뻤지만 그에게서 여러분의 소식을 듣고 나서는 정말로 안심이 되었습니다. 여러분이 나에게 얼마나 마음을 쓰는지, 여러분이 나 때문에 얼마나 슬퍼하는지, 여러분이 나를 두고 얼마나 걱정하는지 그가 소식을 들려주더군요. 나의 걱정이 금세 평안으로 바뀌었답니다. 나는 내 편지가 여러분을 근심하게 했다는 것을 압니다. 그 당시 나는 마음이 편치 않았지만 지금은 사태가 어떻게 마무리되었는지 알기에 전혀 후회하지 않습니다. 그 편지가 여러분을 근심하게 했지만 잠시만 그랬을 것입니다. 지금 내가 기뻐하는 것은 여러분이 근심했기 때문이 아니라 여러분이 아픔을 겪으면서도 상황을 호전시켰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은 근심하며 하나님에게서 멀어지기는커녕 도리어 하나님께로 나아갔습니다. 그 결과는 모든 것이 유익이었지 손해가 아니었습니다.
우리를 하나님께로 이끄는 근심은 그런 일을 합니다. 우리의 방향을 바꾸게 하고 우리를 구원의 길로 되돌아가게 합니다. 그런 아픔에는 결코 후회하는 일이 없습니다. 그러나 근심으로 인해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는 사람은 후회만 하다가 결국 죽음에 이르게 됩니다. 하지만 그 아픔이 여러분을 자극하여 하나님께 가까이 가게 했으니 놀랍지 않습니까? 여러분은 더 생생하고 더 사려 깊고 더 섬세하고 더 공손하고 더 인간답고 더 열정적이고 더 책임감 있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어느 모로 보나 여러분은 이 일로 깨끗한 마음을 갖게 되었습니다. 그것이야말로 내가 편지를 쓸 때 가장 먼저 기대한 사항입니다. 나의 1차적 관심은 해를 끼친 사람이나 해를 입은 사람이 아니라 여러분을 위한 것이었습니다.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서 우리와 맺은 깊고 깊은 관계를 깨닫고 그에 합당한 행동을 하려는 것이었습니다. 결국 그렇게 되었고 우리는 너무나 기뻤습니다. 또한 디도가 여러분의 반응을 접하고 느낀 충만한 기쁨을 알게 되었을 때 우리의 기쁨은 배가 되었습니다. 여러분이 해준 모든 일로 디도가 어떻게 다시 살아나고 새로워졌는지를 보는 것은 놀라운 일이었습니다. 나는 디도에게 여러분을 무척이나 칭찬하면서 혹시라도 나의 말이 거짓이 되면 어쩌나 하고 염려했는데 여러분은 그 염려를 말끔히 해소해 주었습니다. 내가 조금도 과장하지 않았음이 드러난 것입니다. 디도는 내가 여러분을 두고 한 말이 모두 진실임을 직접 목격했습니다. 그가 여러분의 즉각적인 순종과 점잖고 섬세한 환대를 두고두고 이야기하고 있으니 말입니다. 그가 그 모든 일에 확실히 감동받은 것이 분명합니다. 나는 더할 나위 없이 기쁩니다. 여러분이 무척 든든하고 자랑스럽습니다.
예루살렘은 구약에서부터 시온으로 하나님의 영광이 돌아오고 세계의 중심이 되며 모든 나라들이 공물을 바치는 예언들로 핵심적인 위치를 차지하고 있었습니다. 또한 초대교회에서도 특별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었죠. 이방 교회가 예루살렘 성도들을 돕기 위해 헌금하는 것은 단순히 가난한 자들을 돕는 것이 아니라 모든 교회의 하나됨, 세계 교회에서 예루살렘 교회의 특별한 지위를 인정하는 것이었습니다. 바울은 이방 교회 헌금을 모아 예루살렘에 전달하는 일을 인생 전체를 통틀어서 가장 중요한 사역으로 보았습니다. 로마서 15장 26절 보세요. 문제는 이방인들로 구성된 교회들에게 이 헌금이 얼마나 설득력이 있겠는가 하는 것이죠.
헌금은 쉽지 않습니다. 마게도냐 교회 사람들은 극심한 가난에 시달리고 있었습니다. 예수를 믿었다고 해서 멀리 떨어진 도시에 있는 사람들을 위해 돈을 보내야 한다는 것이 어떤 설득력을 가질 수 있었을까요? 만약 회중 상당수가 유대인이었다면 가능했을 수도 있습니다. 디아스포라 유대인들은 본국인 예루살렘 성전에 헌금, 세금을 보내는 습관이 있었기 때문에 그 대상을 새로운 성전인 그리스도인 공동체로 바꾼다고 생각했을 수 있습니다. 고린도후서 8장과 9장에서는 먼저 이 헌금을 시작한 것은 아가야에 있는 고린도 교회였다는 점이 분명히 드러납니다. 9장 2절 보세요. 고린도 교회는 유대인이 많은 교회였던 것 같습니다. 반면에 마게도냐의 빌립보나 데살로니가 교회는 이방인이 다수인 교회였습니다. 고린도에서 먼저 예루살렘을 위한 헌금이 시작될 수밖에 없었던 것은 그들이 상대적으로 부유했을 뿐 아니라 유대 색채가 강한 공동체였기 때문입니다. 반면에 마게도냐 교회들은 이 사역 특권에 참여하게 해달라고 간청해야 했습니다. 4절 보세요. 그들은 대다수가 이방인 출신이었기 때문에 바울도 처음에는 그들이 예루살렘을 위한 헌금에 참여할 수 있으리라 기대하지 않았습니다. 데살로니가전서 1장 9절 보세요. 그런데 유대인도 아닌 그들이 극심하게 가난한 중에도 풍성하게 헌금했습니다. 바울은 많은 시련과 넘치는 기쁨, 그리고 극심한 가난과 풍성한 헌금이라는 서로 반대되는 개념들을 사용해서 마게도냐 교회가 헌금을 위해서 얼마나 헌신적이고 희생적이었는지 강조하고 있습니다. 많은 환난과 시련 가운데서 넘치는 기쁨이 있었다는 것과 극심한 가난 가운데서 풍성한 헌금을 했다는 것은 매우 역설적입니다. 물론 마게도냐 교회의 풍성한 헌금은 액수의 다소에 관한 것이 아니라 가난한 자들을 돕고자 했던 그들의 후한 마음의 풍성함을 가리키는 것이었습니다. 바울은 이 기적 같은 일을 한마디로 하나님께서 마게도냐 교회들에게 주신 은혜라고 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어떻게 가능하겠습니까? 은혜라는 말은 8장 키워드로 쓰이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그들의 많은 시련을 경감시키는 쪽이 아니라 시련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넘어서는 기쁨을 맛보게 하는 쪽으로 작용했습니다.
마게도냐 교인들은 헌금을 사람에게 전달했지만 사실은 하나님께 헌신한 것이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우리에게 주었다는 것은 예루살렘 성도를 위한 헌금 외에 바울 일행의 선교 경비 지원을 말한 것일 수도 있습니다. 헌금한 것을 돈이 아닌 자신을 드렸다고 한 것 또한 주목해야 하죠. 마게도냐 교회의 훌륭한 점은 그들의 헌금 행위가 바울 요청에 의한 응답이 아니라 그들이 먼저 자발적으로 헌금을 하겠다고 바울에게 요청했다는 데 있습니다. 우리에게 간절히 구하니 라는 표현에서 마게도냐 교회가 예루살렘 교회를 돕는 일에 자신들도 동참시켜달라고 간절히 요청했던 것을 알 수 있습니다. 6절 8절입니다. 마게도냐 모범을 예로 말문을 연 뒤에 본론으로 들어갑니다. 디도는 고린도 교회 헌금을 모금하는 데 핵심적인 역할을 했던 사람입니다. 바울이 이제 고린도 교회에게 디도를 도와 자신들이 작정했던 헌금을 완수하라고 권면합니다. 그런데 바울은 여기서 고린도 교회에게 책임이나 약속을 완수하라고 말하지 않고 이 은혜를 완수하라고 말합니다. 이 은혜를 그대로 성취하게 하라 하는 것은 8장 전체의 중심 문장이죠. 7절은 독자들을 칭찬하여 호의적인 관계로 접근하는 수사적인 전략으로 볼 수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1장 5절 이하에서도 나타난 바와 같이 고린도 교회는 많은 면에서 자랑할 만한 일이 많은 교회였습니다. 그러나 실제로 그들이 모든 면에서 풍성한 것은 아니었습니다. 그들의 사랑의 진실함은 증명되어야 했죠. 그러나 바울은 자신이 명령하는 것이 아니라는 말로 6절의 주문장에서 생길 수 있는 오해를 방지하고 있습니다. 이는 사도 바울의 일반적인 사역 원리, 즉 지역 회중의 믿음을 주관하려는 것이 아니요 기쁨을 돕는 자가 되려는 것이라는 말과도 통합니다. 자발적인 헌금이라야 기쁨이 있는 것이죠. 9절입니다. 바울은 은혜라는 키워드를 계속 사용하는 가운데 헌금을 은혜라 표현한 사고의 신학적 핵심에 이르렀습니다. 헌금은 우리를 부유하게 하기 위해 가난하게 되신 그리스도를 본받는 일입니다. 빌립보 2장의 그리스도 창가에서 본래 하나님의 본체시나 낮아지셨다는 구도를 부와 가난이라는 이 문맥의 핵심 개념들을 사용해서 변형하는 바울의 신학적인 해석이 돋보이고 있습니다. 10절 12절입니다.
이제 고린도 교회가 헌금을 실행함에 있어서 도움이 될 만한 구체적이고 실천적인 조언을 하기 시작한 바울은 그들이 처음에 헌금을 결심했던 그 열심을 상기시키면서 그 결심대로 실행하라고 충고합니다. 여기서 헌금을 위한 두 가지 실질적인 조언을 하죠. 첫째, 마음에 원하는 대로 하라. 왜냐하면 하나님은 그렇게 하는 것을 받으시기 때문입니다. 둘째, 있는 것 중에서 각자 형편에 맞게 하라. 비록 앞에서 바울이 마게도냐 교회들이 힘에 지나도록 희생적인 헌금을 바친 것을 소개했지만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그것 때문에 부담을 가질 필요는 없습니다. 가진 것 중에서 헌금을 할 뿐 빚까지 내어야 할 필요는 없다고 말하는 것이죠. 13, 15절입니다. 다른 사람들은 평안하게 하고 너희는 곤고하게 라는 말은 바울이 예상되는 불만을 미리 언급하는 것일 수도 있지만 실제로 고린도 교인들 사이에서 이런 불평이 오간 것에 대한 대답일 수도 있습니다. 9장 1절에서 성도 섬기는 일에 관하여는 이라는 표현은 바울이 고린도 교인들의 질문이나 문제 제기에 답하면서 이 부분을 쓰고 있을 가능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8장 전체 주제어가 은혜인데 우리가 받은 은혜를 무너뜨리는 주범이 바로 불공평한 대우를 받고 있다는 느낌 혹은 섭섭하다는 감정일 수 있기 때문이죠. 바울은 이에 하나님 시각을 가지라고 합니다. 그들은 경제적으로 넉넉한 상태입니다. 예루살렘 성도들에 비해서 그렇다는 말이죠. 그들이 가진 것을 나누는 것은 신앙 안에서 서로 돕는 관계로 들어가는 시작입니다. 그 관계를 통해서 하나님이 어떤 은혜를 더 주실지 우리는 모릅니다. 너희의 부족한 것을 보충하여 라는 말은 반드시 물질적인 공급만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물질로 다른 사람들을 돕고 그 관계를 통해서 다른 풍성한 은혜와 기쁨을 맛보는 예들을 많이 알고 있지 않습니까? 15절에서 나온 많이 거둔 자도 남지 아니하였고 적게 거둔 자도 모자라지 아니하였느니라 하는 말은 구약의 만나 이야기입니다. 하나님 뜻에 가깝게 이 세상을 만들어가려는 노력을 해야 한다면 만나의 경제학이 좋은 참고가 될 수 있죠. 과도한 욕심으로 병들어가는 무한경쟁 세상을 치유하는 좋은 방안이 될 수 있습니다. 이 문단에서는 마게도냐 교회의 기대 밖의 나눔, 예수님의 아낌없는 나눔, 하나님의 풍성한 공급에 대해 묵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16, 17절입니다. 바울은 먼저 디도를 추천합니다. 디도는 공식적으로 바울 파송을 받아서 고린도 교회로 갔고 고린도 교인들은 디도를 환영했습니다. 이미 그들은 디도를 알고 있고 좋은 관계를 맺은 경험이 있죠. 16, 24절의 실제적인 기능은 대표 선정을 위한, 정확하게는 선정 과정에서 고린도 교회 추인을 획득하게 하기 위한 후보 소개입니다. 이런 행정적인 절차를 세심하게 진행하는 바울의 모습은 사역의 중요한 모범이죠. 바울은 이 절차를 감사로 시작합니다. 이런 간절함을 가진 자격을 갖춘 사람이 있다는 것은 감사한 일이죠. 어떤 사람의 존재에 대해 깊이 감사한다면 그 사람 때문에 교회의 사역이 평화롭게 진행될 수 있다는 것을 알게 될 것입니다. 바울은 디도의 추천이 기대되는 대목에서 직접 추천하는 표현이 아닌 그로 인해서 하나님께 감사한다는 말을 합니다. 한 사람을 두고 감사한 마음을 공유한다면 그게 가장 강력한 추천 아니겠습니까? 너희를 위하여 같은 간절함을 하는 것은 헌금이라는 일이 간절함의 대상이 아니라 고린도 교인이라는 사람들이 그 간절함의 대상이라는 점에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디도의 마음은 단순한 열심이 아니라 고린도 교인들을 사랑하고 그들이 이 귀한 사역에 참여하기를 간절히 바라는 마음이었습니다. 고린도 교회로 가는 것은 쉽지 않은 사역이었고 실패 가능성도 오해 여지도 많은 사역이었습니다. 그럴수록 스스로 사역을 원하는 마음, 자발성이 중요했죠. 바울은 헌금 권면 전체를 통해서 자발적인 헌금이 중요함을 강조합니다. 그 헌금을 관리하고 전달하는 사역 역시 자발성이 중요합니다. 디도는 권함을 받고 그 간절함이 더 강해졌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이 하시는 일입니다. 여기서 자원하여 라고 하는 단어는 8장 3절에서 마게도냐 교회가 자원하여 헌금을 했다고 말할 때 사용된 것과 같은 단어입니다. 디도는 고린도 교회에 대한 애정뿐만 아니라 그 일을 위한 사명감에도 투철한 사람이었음을 보여줍니다. 18, 19절입니다. 이 구절은 초대교회에서 회중이 어떤 임무를 맡을 사람을 민주적으로 선출했음을 보여주는 중요한 증거입니다. 여러 교회들이 공동 선출 과정에 참여하고 있다는 점 또한 흥미롭죠.
지리적으로 떨어진 교회들이 공동대표를 뽑을 만큼의 결속력과 행정력을 갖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닙니다. 이런 과정을 일일이 거칠 만큼 바울은 재정 문제를 조심해서 다루었습니다. 바울 당시의 종교, 사회, 경제 등의 분야에서 바울의 교회들과 비슷한 규모의 공동체들이 다양하게 존재했지만 돈을 모아서 멀리 있는 다른 공동체에 보내는 행동은 극히 드물었습니다. 더욱이 이런 공동사역을 위해 지역을 넘어선 공동대표를 선출하는 일은 이례적이었습니다. 초대교회가 처음부터 국제 네트워크를 지향하는 세계적인 형제의 공동체를 목표로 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복음으로서 모든 교회에서 칭찬을 받는 자의 신원을 밝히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바울이 일부러 익명으로 언급하고 있는 이유를 밝히는 것이죠. 대표 선정에 있어서 회중의 의견을 최대한 존중하고 자신의 영향력을 제한하려는 조심스러운 태도인 것이죠. 여기서 주의 영광과 우리의 원을 나타내기 위하여 라는 표현은 교회가 이 형제를 선택한 목적을 설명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주의 영광과 바울의 소원은 같은 것을 가리킵니다. 바울은 고린도 교회의 헌금을 통하여 가난한 예루살렘 교회를 돕고자 하는 열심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구제 사업은 주의 영광을 드러내는 일입니다. 그러므로 이 형제가 이 일을 돕는 것은 주의 영광을 드러내는 것일 뿐만 아니라 바울의 소원 성취를 돕는 것이 됩니다. 20, 21절입니다. 주 앞에서만 아니라 사람 앞에서도 하는 말씀은 바울이 사역에 임하는 중요한 태도를 보여주죠. 언제나 하나님의 모든 판단의 중심이었지만 하나님 앞에서 내가 떳떳하면 사람들의 반응은 아무래도 좋다는 무책임한 태도는 아니었습니다. 사람들의 반응이 중요한 사역 전체를 좌초하게 할 수 있음을 바울은 뼈저리게 경험한 사람입니다. 물론 바울의 첫째 원칙은 사람들의 기쁨을 구하지 않고 하나님의 인정을 구하는 것이었죠. 그러나 사람들이 오해로 실족할 수도 있고 그리스도의 영광을 가릴 수도 있기 때문에 사람들의 시선도 신중히 고려했습니다. 21절에서 고린도교회 성도들을 배려하는 바울의 태도를 엿볼 수 있습니다. 바울은 이 일이 단지 하나님 앞에서뿐만 아니라 사람들 앞에서도 인정받는 일이 될 수 있도록 매우 신중하고 진지하게 행하고 있다고 말합니다. 그러나 이 본문에서 바울이 염려하는 것은 하나님의 평가가 아니라 사람들의 평가였습니다. 22절입니다.
세 번째 대표를 역시 익명으로 추천하고 있습니다. 바울이 그를 선택한 이유 두 가지를 소개합니다. 첫째, 그는 여러 가지 일에 매우 성실한 사람이라는 것이 여러 번에 걸쳐 확인되었습니다. 둘째, 그는 고린도 교회를 향한 열심과 그들에 대한 믿음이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단순히 성실한 사람이 아니라 고린도 교회의 성도들을 믿고 신뢰하는 열린 마음을 가졌는데 이것은 이 일을 감당하는 데 중요한 자질이 될 수 있었습니다. 여러 번 확인하였다 하는 말은 교회가 사람을 세우고 사역을 맡길 때 신중해야 하며 검증하는 과정을 거쳐야 함을 보여줍니다. 디모데전서 3장에서는 감독을 세울 때 새로 입교한 자도 말지니라고 했고, 집사를 세울 때 먼저 시험하여 보고 그 후에 책망할 것이 없으면 직분을 맡기라고 했습니다. 교회는 어떤 사람이든지 있는 그대로 용납하여 받아들여야 하지만 사역자를 세움에 있어서는 철저한 점검이 필요합니다. 23절입니다. 바울은 먼저 디도에 대해서 소개하기를 그는 나의 동료이며 동역자라고 말합니다. 여기서 동료, 코이노노스는 매우 친밀한 관계를 나타내는 것인데 함께 운명을 나누는 관계를 가리키며 때로는 배우자를 가리킬 때 사용되기도 합니다. 바울은 이어서 다른 두 형제들에 대해서도 매우 존귀한 표현으로 칭찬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여러 교회 사자들이며 그리스도의 영광이라고 말합니다. 여러 교회 사자들이라는 표현에서 이 형제들이 여러 교회로부터 인정받은 자들임을 나타내고 있죠. 그들은 특히 그리스도의 영광이라는 존귀한 표현으로 칭찬을 받고 있습니다. 이것은 지금까지 그들의 사역이 그리스도께 영광이 되는 것이었음을 나타내는 것으로 그들이 그리스도의 복음에 신실한 자들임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바울은 고린도 교회에게 이들을 따뜻하게 영접함으로 이들에 대한 사랑을 보이라고 부탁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또한 고린도 교회를 자랑스럽게 생각했던 바울의 생각이 옳았음을 증명하는 것이 되기도 하죠. 사도 바울이 사역했던 그레코 로만 세계는 그리스의 폴리스 중심의 오랜 문화가 뿌리 깊은 곳이었습니다. 그런 점에서 바울이 아가야, 마게도냐 등의 로마 행정구역 명칭을 빈번히 사용한 것은 파격이라 볼 수 있죠. 바울 머릿속에 제국 단위의 지도가 있었고 세계 전체를 마음에 품고 공동체를 연결해가는 그의 사고를 엿볼 수 있습니다. 24절입니다. 바울은 앞서 디도를 보낸 적이 있습니다.
단순한 문안을 위해서는 아니었고 고린도 교인들에 대해 강력한 요구를 담아 보냈었죠. 보내놓고 후회하고 걱정할 정도로 그 요구는 도전적인 것이었습니다. 이제 다시 디도와 다른 두 형제를 보냅니다. 이 방문 역시 만만치 않은 요구를 담고 있습니다. 이전처럼 여기서도 바울은 또다시 미리 자랑해놓고 그 자랑이 헛되지 않도록 해달라고 당부하고 있습니다. 이 문단에서는 깊은 열정을 가진 동역자, 중요한 일을 맡길 동역자, 공동체 검증을 거친 동역자에 대해 묵상해 보시기 바랍니다.